안녕하세요. 터한농부네입니다. 오늘은 금화규 꽃차 만들고 꽃차 스킨 만들려고 꽃차 따러 왔어요. 이쁘죠? 얘가 약성이 아주 좋아요. 동의보감 또 본초 강목에도 기록되어 있는 어, 약재 꽃이랍니다. 꽃은 식물성 콜라겐이 많아 갖고요. 예, 피부에 아주 좋고요. 또 관절 그런 데도 좋대요. 콜라겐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이 금화규가 한 열 가지 효능이 있더라고요. 찾아보니까. 그런데 크게 세 가지로 나누면 꽃은 주로 피부 미용, 예, 이 꽃으로 예, 꽃차를 만들어 먹기도 하지만요. 꽃을, 꽃잎을 따서 밥할 때 넣으면 밥이 찰지고요. 또 이 꽃으로 어, 담금주에다 담아서 꽃차 스킨을 만들어요. 꽃차 스킨은 만들어서 일 년 동안 놔뒀다가 그 다음에 이제 발효가 끝나면 알콜, 어, 알콜을 날리고, 그리고서 이제 그 금화규 꽃차 스킨을 만드는데요. 이 금화규 꽃차 스킨이 민감성, 어, 트러블 피부나 뭐 여드름 이런 데 좋대요. 만들어서 써본 사람이 좋다고 해서 저도 꽃차도 만들고 꽃차 스킨도 만들고 그러려고 이제 아침에 꽃차 따러 왔어요. <clears throat> 금화규는 아침 일찍 따야 돼요. 매일 이렇게 피고 하루 폈다 하루 지니까 또 아침마다 따고 말리고 뭐 작업해야 됩니다. 특히 꽃차는 이 가운데 보면 꽃술 있죠? 꽃술에 독이 있어서 저 꽃술을 다 떼고 말려서 꽃차를 만들어야 돼요. 근데 지금 뭐 카페나 오픈마켓들 파는 거 보니까 꽃술을 안 따고 막 만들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다 제대로 만들 거예요. 꽃술을 따고. 와우, 말벌이 와서 일하고 있어요. 와우, 큰 말벌이.
이제 이제 꽃을 따야죠. 벌써 꽃차 만들어서 파냐고 물어보는 사람이 다 있어요. <laughs> 어쨌든 이제 빨리 꽃차를 따고, 네, 사백 주 모종 했는데 모종 밖에 심어서 모종 판에서 죽고 모종 밖에서 죽고, 그래서 지금 여기 한 이백 주 안 되려나? 한 백오십 주에서 이백 주 정도? 그래도 매일 와서 꽃차 따야 돼요. 네, 터한농부네 금화규 꽃 따러 왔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장마가 끝나니까 살 것 같아요. 꽃차를 만들 때는 여기 보면 이 꽃술이 보이시죠? 이 꽃술을 다 하나하나 일일이 따고요. 요 뒤에, 요 뒤에 이 꼭지도 다 따고 그렇게 해야 돼요. 이제 아침에 이거 따왔으니까 꽃차를 이제 밥 먹고 나서 만들어야겠어요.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. 하나하나 꽃을 따고 뒷꼭지 따고. 그래도 꽃이 이쁘니까 꽃을 만지면서 일하는 그 즐거움을 아시겠죠?